저 산으로 가면 턱국 턱국. <laughs>
진짜 맛있어.
아, 좋네. 와, 끝장이야, 끝장. 아휴. 어. 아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유. 아. 아우. 허이, 진짜. <laughs> 아, 이것도 있고. 오케이.
의자! 아, 좋네. 아. 아이고, 좋네. 아유. 와. 아유.
호자. 아. 누나 산책 가, 다시 갈까요?
원래 갈라 했는데. 아, 근데 해먹어 치니까 좋긴 하다, 그지?
응.
아, 좋다. 아, 너무 예쁘잖아.
와. 수묵화, 수묵화.
야, 근데 물이, 그래, 맞아, 숨 커. 물이 진짜 맑아, 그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제 네 말대로 문 열고 나오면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촬영 끝나고 집에 왔는데 뒷마당으로 나가면 그냥
막 이러다가. 어. 어, 이런 거야.
그래.
바라보고, 그냥 바라보고.
이런 바다 앞에서 나는 한낱 <laughs> 내 고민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
나는 먼지에 불과하다.
어, 다시 용기를 내고.
아, 좋다. 진짜 예쁜 것 같아, 섬이.
일단, 저, 우민아, 그 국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저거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요.
끓이면 되나? 밥 차려서 먹고.
아, 악.
야, 아주 맛있겠네.
와. 냄비는 여기 있는 거 쓰면 되고?
냄비 안에 육수 있어서 저 가지고 오려고요.
다 있어? 와, 아이고야. 현미 섞은 밥이랑, 그리고 저 산으로 가면 턱국, 턱국, 턱국이랑.
아버지, 비빔밥 해 먹을까요?
어. 음, 비비면 다 좋지 뭐. 맛있는 김치를 썰어가지고 먹기 좋게 해놔야 되겠구나.
우와.
이것만 있으면 돼. 맛있거든.
우와, 장난 아니다. 오. 야.
좋지. 아, 김치 이거 이쁘게 한번 내볼까?
응?
이쁘게 내볼까, 이거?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와.
야, 딱. 턱국, 턱국, 턱국.
향, 향이 확 올라와요.
음. 와, 이거 맛있겠다. 아따야. 어. 저 산으로 가면 턱국, 턱국. <laughs>
진짜 맛있어.
아, 좋네. 와. 끝장이야, 끝장.
이거 조금 드셔보실래요?
턱국, 턱국.
딱 된 것 같아요.
야, 너 진짜 잘한다. 이거 맛있다, 이거.
그러니까요, 맛있네.
뭐 더 이상 안 넣어도 되겠다.
네, 딱 된 것 같아요.
올갱이국 같은 맛도 나네, 이거.
올갱이국.
야, 맛있네. 아, 됐네.
무엇을 할까요?
어?
무엇을 할까요?
밥 먹으면 돼, 이제. 숟가락 들고. 어려운 거 없어.
아, 이거 국도 이렇게 벌써 끓여놨네.
톡국인데
네.
어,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맛있지?
음.
괜찮아요? 오,
먹자.
예.
야, 먹은 줄 쓰러네.
이거 너무 잘 끓였는데?
저기 어제 준 그거 저 뭐야 저거 저 주신 거 저거 비벼서 밥, 밥, 밥.
그래, 오빠.
어.
그럼 어떻게 양푼에다가 다 넣어서 비워버릴까?
그렇지, 그렇지.
괜찮은데?
음, 진짜 맛있겠다.
요거는 제가 술안주로 좋아하는 멸치볶음 <laughs> 집사람이 해준 겁니다. 뭐 요거는 열무김치, 요거는 참외김치, 요거는 무생채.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무생채. 요거는 저기 노각,
너무 맛있겠는데?
요거는 물김치, 요 무말랭이, 요거는 어제 계장님이 주신 무침, 뭐 요거는 뽀꼬, 뽀, 뽀꼬 고추장, 뽀꼬 뽀꼬. 아, 비빔 팍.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밥을.
밥을 여기다 다 넣어버려.
와, 하하하. 맛있어.
이거 밥 다, 다 넣어버릴까, 오빠, 그냥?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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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넣어보겠습니다.
다 넣어버려, 이거.
응? 아, 남은 두부도 다?
응.
무말랭이도 조금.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음, 오. 와, 이거 뭐 대박이네. 비빔밥은 비비라고 있는 것일세.
살짝만 넣어. 너무 짤, 짤 수도 있어.
아, 그래요? 한 요 정도? 음. 밥이 많으니까. 음.
비벼.
참기름 넣어야지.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거의 반 넣 집어넣어버려.
반쯤 넣을까요?
어, 푹, 맛있어.
불러.
으아, 진짜 맛있겠다.
자, 숟가락 들어. 비벼.
비비야.
비벼.
비벼주세요.
와,
비벼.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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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음, that's great.
야, 맛있겠네.
어, 벌써 침 고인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근데 게, 계란 후라이 투라? 투하?
어? 어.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야, 지금.
장난 아닌데요?
지금 느낌 빡 왔죠?
좋지.
아. <laughs>
여기
와.
반숙이 반숙이 그렇죠?
반숙. 응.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그대로 넣어버리자, 그냥.
그리고 그대로 넣으면 되겠다.
오!
우와! 다시 비비시면 되겠습니다.
비빔. 맛있겠다.
야, 미쳤네. 비주얼이 완전 뭐 난리 났는데?
어우, 맛있겠다.
그렇지.
너무 맛있겠다.
와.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야, 음. 아, 맛있다, 이거.
음.
아, 또 맛있다. 음. 야,
와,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너 근래 먹은 비빔밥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야, 진짜 가끔 딱 씹히는 멸치가 기가 막히네. 음. 와, 맛있다.
음.
야,
와서 계속 맛있다, 좋다.
지금 말도 안 해. <laughs>
응.
맛있네. 지금 과식인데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 새우. 요것만 딱 먹고 나 안 먹을 거야, 이제. 요거만 딱 먹고.
와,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와. 지금 참외김치를 먹었거든.
아, 참외김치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삿돈에 있는.
음.
음. 맛있냐? 음. 야, 이거 어디 이 맛이 나지? 이게 원래 톡국 맛인가? 아, 버섯도 있고. 맛있네. 야, 어떻게 톡국에서 볼갱이국 맛이 나?
너 너무 잘 끓였는데?
음, 오.
맛있다. 이거 먹고
응.
소화도 시킬 겸 트레킹 하러 가, 트레킹.
응.
음.
하늘 다리.
음.
좋아요.
음.
이거 뒷산이요?
어.
오.
다리 앞에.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어. 반찬도.
음.
아, 배불러.